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이른 아침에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얼마나 기다리시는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심으시는 그 기도 하나하나, 그리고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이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어, 여러분의 관제가 되어서 그걸 흠향합니다. 어, 말씀을 한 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 한 절만 읽을게요. 오늘은 제가 켜고 왔어요. <laughs> 제가 안 켜져가지고 음, 한 절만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데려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 같으니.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을 딱 읽으면요, 아, 이거 무슨 내용인지 다 알죠? 아, 이거 내 알아. 아, 알아. 알아. 나 알아. 어, 예, 압니다. 그러면은 어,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도 알아요. 그러면은 이 내용에 여러분 대부분 집중하는 게 한 데나리온이에요. 집주인이 이른 아침에 나갔다 했잖아요. 이스라엘 이른 아침은 보통 일곱 시 이전입니다. 일곱 시 이전에 나가서 이제 사람을 데리고 와요. 데리고 와서 일을 시킵니다. 그리고 오전 아홉 시에도 나가고, 그리고 열두 시에도 나가고, 또 세 시에도 나가고, 다섯 시에도 또 나가요. 그래서 다섯 시에 나간 사람도 열심히 일을 하고 다 열심히 일을 했죠. 근데 마지막에 이제 품삯을 받는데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부터 품삯을 받거든요. 근데 한 데나리온을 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른 아침에 온 사람은, 이야, 저 사람 한 시간밖에 안 했는데 한 데나리온을 받네. 그럼 나는 몇 시간 했어? 열 시간을 했으면 열 데나리온 받을 수 있겠구나 하고 기대감이 꽉 찼어요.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받으면. <laughs> 근데 주인이 똑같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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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니까 이제 일찍 나온 사람은 분에 차는 거예요. 어? 야, 한, 저 사람 조금밖에 일했는데 한 데나리온 받고 나는 열 시간이나 일했는데 한 데나리온 받네. 이거 좀 불공평한 거 아닌가? 그래서 막 이렇게 예, 불평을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주인이 어, 잠잠히 시키고 어, 돌아가게 만들죠. 근데 우리가 일 절을 다시 읽으면요, 천국은 주제, 주어입니다. 다 빼고 이제 보어 빼고 동사로 넘어가면은 어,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이게 동사예요. 주어 동사. 나중에 난 중간에 보어절이나 이런 거 다 빼고요. 그러면 천국은 뭐와 같다고 했어요? 집주인과 같다고 했죠. 어느 집주인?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 우리가 이 성경을 볼 때 대부분에 집중하는 게 일 절은 그냥 흘러 흘러 지나가요. 그리고 어, 봐, 예수 그렇게 일찍 안 믿어도 돼. 죽기 전에 한 시간 전이나 오 분 전에 어, 나 예수 믿어요 이렇게 고백하면 천국 갈 수 있어. 다 이렇게 <laughs> 미리 지레짐작을 해요. 근데 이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해요. 물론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는 그 말씀이 뒤에 나오지만은 어, 그거는 천국은 집주인과 같다는 것을 이렇게 뭐 보호절로 이렇게 뭐랄까 설명해 주는 그런 글입니다. 실제 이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한테 하는 거는요, 천국은 마치 이른 아침에 나간 포도원 집주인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집주인의 마음은 뭘까요? 집주인은 다 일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 다. 저만 일을 시키고 싶을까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우리만 일을 시키고 싶을까요? 그럼 예수 안 믿는 사람, 잠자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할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거예요. 천국은 한 데나리온씩 받고 일 열심히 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씩 받는 그런 불공평한 곳이 아니라, 그 돈을 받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집주인의 마음에 집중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일을 시키고 싶어 하세요. 왜 일을 시키고 싶어 하세요? 품삯을 주려고, 상급을 주려고 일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럼 그 상급이 선교사는 많고 목사님도 많고 장로님도 많고 집사님도 많고 다 많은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어떻게? 없어요? 없죠. 예수 안 믿으면은. 그래서 천국의 마음, 이 집주인의 마음처럼 나가서 데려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조금 어, 그동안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한 것을 좀 발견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탄자니아에 가서 어, 정말 정말 어, 삼 년, 팔 년을 예수전도단에서 일했어요. 집사람하고 열심히 일하면서 하나님, 저도 개척하고 싶어요. 좀 쉽게 이야기하면은 선교사로서 좀 이름도 어, 일을 하는 모양을 보여주고 싶고, 어, 좀 어떻게 저도 무슨 선교사라고 어디 가서 이런 일을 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한 번도 하나님은 저에게 그런 응답을 안 주셨어요.
기도를 많이 했거든요. 하나님, 저에게도 어떤 어, 개척할 수 있는 어, 힘을 주세요. 땅을 주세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속 기도했는데 한 번을 안 주시는 거예요. 왜 안 주셨을까요? 준비가 안 되었기 때문에. 내 안에 준비가 안 되면은 하나님 못 주세요. 주시면은 그걸 통해서 더 큰 사고를, 사고를 만들죠. 지금도 훈련이 안 돼서 현지인들과 옥신각신 싸우는데 네가 만약에 리더가 되어서 현지인하고 살면은 그 현지인을 섬길 수 있겠느냐? 그 현지인을 종처럼 부리지 않겠느냐? 지금 와서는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때는 몰랐어요. 저는 준비가 다 된 줄 알고 하나님 정말 저도 어, 멋지게 한번 선교 사역을 해보고 싶어요. 그런 비전이 있었거든요. 근데 팔 년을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냥 남 밑에서 어느 선교사님 밑에서 열심히 열심히 그분을 돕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저는 어, 정말 어, 개같이 그분한테 충성했어요. 근데 제 입장으로 봐서는 그렇게 충성을 했어요, 그분한테. 근데 그분이 저를 볼 때는 그렇게 안 보여요. 입장이 다 다른 거예요. 그죠? 여러분 생각과 이웃의 생각과 다른 사람의 생각은 다 달라요. 근데 사람은 내 생각만 해요. 단적으로 제가 지금 손톱 밑에 가시가 있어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암이 아파요? 가시 찔린 게 아파요? 암이 훨씬 고통스럽죠. 그죠? 다 알아요. 근데 옆에 암 환자가 있고 제 손톱 밑에 가시가 찔렸잖아요. 그럼 누가 아파요? 내가 아파요. 암 환자는 제 몸이 아니거든요. 입장은 그래요. 저는 그분을 열심히 돕는다고 섬긴다고 섬겼는데 그분을 볼 때는, 그 선배 선교사들이 저를 볼 때는 그렇지 않았던가 봐요. 그래서 그 갈등이 조금씩 조금씩 있었어요. 아내와 저는 어, 그 갈등을 어, 무마하려고 전혀 노력을 안 했어요. 지금에 와서 보면은 그냥 그분이 시킨 것만 열심히 했어요. 근데 그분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천국은 마치 아침에 나간 집주인 같으니라고 했는데요. 저는 이 주절은 빼버리고 앞에 거는 빼버리고 열심히 일꾼처럼 일을 한 거예요.
집주인의 마음은 관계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관계없어요. 일만 열심히 한 거예요. 그분이 시킨 일만. 그리고 무슨, 뭘 했냐? 불평을 했어요. 왜 이러지? 내 생각은 이런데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것이 어, 좋은 건 결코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저를 깎아 나가는 시간이었지만은 저한테 덕이 되는 건 아니었어요. 훈련의 시간이었지만은 저한테 전혀 그거는 어, 도움이 안 됐어요. 물론 깎여 나가는 시간이 저한테 도움이 됐겠지만은 그 관계적인 면에서는 도움이 안 된 거죠. 어, 저도 한, 어저께 저녁에 이야기했듯이 한 성질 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분한테 절대로 어, 이건 이렇습니다, 저는 저렇습니다 그렇게는 안 했어요. 참아서 끝까지 누르고 참았어요. 솔직히 그분 일대일로 만나서 선교사님, 제 생각은 이런데 어, 이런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선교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했으면 좀 좋았을지도 모르는데 그냥 아유 뭐, 뭐 내, 내 책임 아니니까 열심히 일을 하자, 뭐 이거만 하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근데 예, 지금 음, 돌이켜보면은 어, 좀 후회가 되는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순종에 돌아보면은, 다시 순종으로 돌아가면은 온전한 순종을 못했어요. 열심히 일을 하면서 기쁨으로 하지 못했어요. 그냥 시키니까 하는 굉장히 수동적인 복종하는 그런 형태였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를 열심히 열심히 다듬어 주셨습니다. 그 다듬으시는 과정 가운데 성경을 꾸준히 읽게 하셨어요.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잘못되었던 부분을 발견하게 하시고, 아, 여기서 내가 잘못되었구나. 특히 어, 제가 이 성경을 묵상하면서 많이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거구나. 내 생각은 일꾼의 생각이었고 하나님의 생각은 집주인의 생각이었구나. 내가 틀렸구나. 그래서 어, 그분한테 가서 잘못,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했어요. 그리고 그분하고 이제 떨어져 나오고 개척을 하게 되고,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큰 일을 많이 맡겨주셨습니다. 확실히 하나님은 어, 어떤 관계적인 면에서 어, 풀어지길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땅에서 묶으면 천국에도 묶이고 땅에서 풀면 천국에서도 풀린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정말 잘 풀어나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리더 되신 어, 교회의 영적 지도자이신 목사님과의 관계에서 잘 풀어나가세요. 목사님이 설교가 찌르잖아요. 저거 틀렸어 하기보다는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 하고 한번 하나님한테 여쭤보세요. 하나님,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하나님 오늘 목사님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조금 저한테는 와닿지 않는데 왜 그럴까요? 여쭤보세요, 하나님한테. 제가 어저께 하나님한테 직통적으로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죠? 하나님 제 말씀하시는 거 탄자니아 가라고 하는 걸 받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가지고 간 건 아니에요. 아내하고 그렇게 결정을 하고도 꽤 많은 시간을 사인을 구하러 다녔어요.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게 맞나? 이게 정말 맞는가? 사람들한테 물으러 다녔어요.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기도원 원장님한테도 물었고, 제 직장 동료들한테도 물었고, 어, 교회인들한테도 물었고, 친척들한테도 물었고, 형제 자매들한테도 물었어요. 근데 모두가 아니래요. 모두가 no예요. 네 같은 사람이 무슨 선교사가 돼? 안 돼. 근데 아내와 제가 이렇게 물으러 다니면서 한편으로 되게 마음이 편했고, 아, 탄자니아 안 가도 되는구나. 내가 잘못 들었구나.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아, 이게 확실히 내 욕심이었나? 잘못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뒤로는 꼬라지가 나는 거예요. 내가 왜 이래 잘못 살았지? 내가 왜 사람들한테 인정을 못 받지? 내 성격이, 성질이 왜 이래 사람들한테 판정을 받지? 이게 은근히 기분이 나쁜 그런 모습으로 서서히 감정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어, 새벽기도 가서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보세요. 다 말리잖아요. 다 안 된다잖아요. 어느 누가 어, 저에게 그래 가, 너 충분히 잘할 수 있어 라고 한 사람도 이야기 안 했잖아요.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 지혜를 주시는 게 내가 실수한 것을 바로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내가 누구한테 물었나요? 사람들한테 물었어요. 제 영적 지도자는 누구였어요? 담임 목사님이었죠. 담임 목사님을 배제한 채 이 막 사방들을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 일을 방해해요. 근데 하물며 제가 선교사로 나가겠다는데 어느 누가 좋아하겠어요? 근데 마지막으로 하나님한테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좋아요, 하나님. 제가 딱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우리 담임 목사님한테 찾아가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근데 담임 목사님 no 하면은 더 이상 저는 이 일에 손을 떼겠습니다. 그냥 직장인에 열심히 다니렵니다. 이렇게 어, 아내하고 기도하고 결정을 하고 아내하고 이야기해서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근데 그 바쁘신 목사님이 그날 담임 목사님이 어 저녁 일곱 시에 오세요. 집사님 시간 비워놓겠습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찾아갔어요. 아내와 같이 찾아가서 다른 이야기 안 하고, 목사님 사실은 제가 그동안 이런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어, 앞에 많은 사람들은 반대를 했는데 목사님 생각은 어떠세요? 이렇게 하니까 그 목사님이 손을 덥석 잡으면서 어, 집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기가 칠 년을 놓고 선교의 비전을 놓고 기도를 했어요. 강대상에서. 아무도 선교사로 나가겠다고 하는 하물며 부목사님들까지도 전도사님들까지도 그런 마음이 없는데 당신이 아 내가 이게 설교를 바꿔야 되겠구나. 이제 선교가 아니고 교회의 성장을 놓고 어, 설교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어, 마음이 들었더래요. 근데 제가 그 말을 하니까 목사님이 칠 년 동안 선교의 비전을 놓고 설교하며 기도하며 간구했던 것이 어, 제가 그날 목사님이 하나님의 응답으로 받아주신 거였어요. 그래서 어, 저는 저 나름대로 막 사람들한테 물으러 다니고 마지막으로 목사님한테 오고, 목사님은 목사님 나름대로 열심히 선교의 비전을 키우려고 성도들한테 가르쳤는데 아무도 안, 나, 안 나타나서 포기하려는 상황. 목사님도 이제 선교에 대한 비전을 포기하려고 그랬고 저도 선교에 대한 비전을 포기하려고 그랬는 가운데 마지막으로 어, 만난 게 하나님의 사인이 양쪽에서 같이 응답이 된 거였어요. 여러분, 큰 일이 있을 때요, 세상 사람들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영적인 리더, 지도자한테, 권위자한테 물어보세요. 정말 중요한 것은 목사님께서 항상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가장 많이 기도하시는 분이 부모님이고요. 그 다음에 목사님이세요.
이거는 어, 성경에도 나와 있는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갈 때 내 양을 치라 했거든요. 양을 칠 때 그냥 치지 않아요. 시편 이십삼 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 목자는 어떻게 한다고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립니다. 오늘 목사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기를 원합니다. <laughs> 굉장히 무거운 짐이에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제가 탄자니아 가서 탄자니아 어, 우리 형제들을 위해서 어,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저는 어, 그래요. 아내는 한테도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저는 한국에 와서 어, 살고 싶진 않아요. 탄자니아에서 어, 그냥 하나님 나라를 가고 싶어요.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그럼 순교를 빨리 달겠죠. 근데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아직 때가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하나님 시킨 대로 그냥 열심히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간단하게 이 천국은 마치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고 했는데요. 그 마음을 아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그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효자라도요, 부모의 마음과 전혀 딴 일을 하면 효자 소리를 못 들어요. 내가 돈이 많아서 아버지를 좋은 실버 맨션인가요? 실버 타운에 그쪽에 모시고 싶은데 아버지 마음은 안 그래요. 손자, 손녀 보면서 그들 재령 보면서 자식하고 같이 부대끼고 살고 싶은 마음이 더 많, 많은 거예요. 근데 지금 현실의 아버지들은 그게 자녀들한테 폐가 될까 봐 그냥 조용히 살고 싶어 하시지 실제 부모님의 마음은 안 그래요. 근데 그 부모님의 마음을 안다면은 그렇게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게 효자죠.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아세요. 오늘 간단한 아주 작은 예로 하나님은 천국은 마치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고 했는데 왜 나갔겠어요? 이 고난주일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면요, 하나님의 어려움을 아세요. 하나님은 가장 진짜 어, 효율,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전도를 하세요. 왜 그러겠어요? 저희들에게 상급 주시려고 그래요. 우리에게 상급 주시려고, 우리에게 상 주시려고.
그냥 짠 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내서 전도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우리는 상급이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려고 그렇게 지금 계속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저 멀리 아프리카까지 사람을 보내서 막 죽여가면서 사랑하는 자기 자녀들 죽여가면서까지 선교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그렇게 선교사들이 와서 많이 죽었습니다. 그죠? 근데 저는 어, 그 선교사 무덤에 가서 참 많은 교훈을 받았고요. 어, 그 마음을 가지고 탄자니아에 가서 나도 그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고 천국이라는 음, 그런 단어의 뜻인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어, 짧게 이 천국에 대해서 작은 비유로 들었지만은 먼저 아버지의 마음을 아시고 그 마음에 흡족하게 반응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먼저 제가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내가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가 기뻐하는 대로 그렇게 살면 좋겠어요. 아버지 도와주세요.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해 보세요. 세상 거 다 버려두고 내 자식 버려두고 정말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일대일의 관계에서 하나님에게 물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각자의 달란트대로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섬기는 사람, 어떤 사람은 베푸는 사람, 어떤 사람은 또 교회를 청소를 열심히 하는 사람. 각자의 지체의 역할이 다 다르듯이 여러분 다 다릅니다. 그 다름에 따라서 좀 어려운 거, 더러운 거 해도 하나님 기뻐하세요. 그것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오늘 기도하고 어, 하루도 승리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삶에서 정말 하나님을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길을 열어주십시오. 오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보고 싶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은데 하나님, 제가 너무 그런 연습이 부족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정말 내 귀를 좀 열어주세요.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안 들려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정말 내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예닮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하나님, 그 일을 이 예닮교회를 통해서 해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각 성도들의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며 그 말씀들을 순종하는 귀한 역사가 오늘 이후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일에 힘써 일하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 되게 하시고 하나님 교회를 섬기는 장로님 되게 하시고 몸으로 지켜행하는 집사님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에 참석해서 정말 신정과 진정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